하나님의말씀을들리게하라. 창세기 삼십 장 전반 강해 합환채가 의미하는 것은, 오늘 창세기 삼십 장 전반부는 야곱의 아내 라헬과 레아가 어떻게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는 자녀들을 갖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는 요셉이 어떻게 자신의 양떼를 얻고 삼촌 라반으로부터 독립하여 나갈 수 있었는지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전반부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라헬과 레아가 어떻게 자녀의 축복을 받았고 어떻게 열두 지파의 조상을 낳았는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합환채에 얽힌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나타납니다. 합환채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다루지는 않겠지만 합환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합환채를 통하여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잘 읽어내야 합니다. 야곱이 삼촌에게서 재산을 얻는 교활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또 라헬과 레아의 경쟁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손에 대한 축복을 주관하고 계신다. 이것을 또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과 만나야 하고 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어떻게 열두 지파로 형성될 수 있었는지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에 집중해야 하는데, 이렇게 열두 지파의 형성의 기초가 되는 이 탄생의 이야기와 야곱이 독립할 수 있는 재산을 얻는 두 가지의 이야기가 삼십 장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는지 이 삼십 장을 통해서 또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이 이야기는 이십구 장 후반인 삼십일 절부터 보아야 합니다. 야곱은 라헬을 그의 언니 레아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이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레아에게 자식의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자손의 축복을 주시는 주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야곱의 계획과 뜻은 확고했지만 그것을 이루시고 이끄시는 분은 철저하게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야곱의 뜻과 계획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 라헬과 결혼하는 것이었지만 그 계획은 언니 레아를 아내로 먼저 맞이해야 하는 그러한 일로 바뀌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비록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고 야곱의 사랑을 모두 라헬에게 주었지만 자신이 뜻하는 자녀는 얻지 못하는 뜻밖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야곱의 뜻과 의지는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주관대로 되어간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더 살펴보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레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루벤, 시므온, 레위, 그리고 유다 이렇게 네 명의 아들을 먼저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삼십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삼십 장에서 보면 라헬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때문에 라헬은 남편인 야곱을 협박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대 사회는 아들을 낳지 못하는 여자들은 큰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거나 죄인이라는 불명예를 얻게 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라헬은 남편 야곱에게 따집니다. 나 아들 못 낳으면 죽어버릴 거야. 아들을 낳게 해줘. 이렇게 떼를 쓰는 것이죠. 그러자 야곱은 이 절에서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하니? 여기에서 다시 힌트가 나타나는데 야곱에 대한 축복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또 야곱에게 자손의 축복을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야곱에게 땅의 티끌보다 더 많은 자손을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야곱이 원하는 아내에게서는 자손이 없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약속한 자손의 축복은 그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구절입니다. 그러면서 라헬은 자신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자신의 종 빌하를 통하여 자식을 얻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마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의 종으로부터 이스마엘을 얻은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번 야곱의 경우는 아브라함의 상황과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하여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방법으로 자식을 얻고 하나님의 언약을 인간의 힘으로 이루려는 불신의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야곱과 라헬의 경우는 다른 것입니다.
어떻게 다른지는 깊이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라헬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시는 축복의 권한을 가지고 계신다. 레아가 사랑받지 못해서 먼저 네 명의 아들을 주셨고 라헬이 임신하지 못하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라헬은 계획대로 그녀의 시녀 빌하를 통해서 아들 단을 얻습니다. 육 절에 그것이 나타나는데, 그리고 빌하가 다시 납달리를 낳아줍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라헬은 언니와 경쟁에서 이겼다, 이렇게 승리를 자축합니다. 이제 아들이 둘이나 있고 또 남편의 사랑도 있으니 언니 레아가 네 명의 아들이 있는 것보다 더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언니 레아도 위기를 느낀 것 같습니다. 레아는 더 이상 자식을 낳지 못한다, 이렇게 이십구 장 삼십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레아도 동생 라헬에게 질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자신의 여종 실바를 야곱에게 아내로 줍니다. 야곱은 레아의 종 실바를 통해서 갓을 낳게 됩니다. 또 아셀이라는 아들까지 낳게 됩니다. 이러한 심한 경쟁과 질투가 만연한 상황에서 합환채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흥미롭게 등장하게 됩니다. 레아의 아들 루벤이 추수할 때 합환채를 발견하고 어머니 레아에게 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라헬이 이 합환채를 탐내고 합환채를 달라고 언니에게 말합니다. 언니 레아는 이 합환채를 라헬에게 팔고 대신 남편인 야곱과 동침할 수 있는 권리와 바꾸는 장면이 십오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아는 야곱과 동침하고 아들 잇사갈을 낳게 됩니다. 그 후에도 스불론까지 낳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합환채가 뭐냐? 팔레스타인 남부 지역에 많이 나는 식물입니다. 이 보라색 꽃이 피고 뿌리는 마치 우리가 아는 인삼처럼 사람의 다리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언어로는 두다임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뜻은 사랑의 풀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뿌리의 모양 때문에 임신을 돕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믿어서 라헬은 합환채를 가지고 임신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일까요? 합환채가 정말 임신에 좋은 것이라고 가르쳐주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떤 전설에서처럼 합환채가 정욕에 좋은 것이라고 말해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합환채의 이야기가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권리를 산 것처럼 레아도 남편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권리를 샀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라헬은 여종으로부터 아들을 얻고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아들도 얻고 남편도 있으니 내가 이겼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그런데 라헬은 임신에 좋다는 합환채를 먹고 아들을 얻고 싶어서 레아 언니가 남편과 전적으로 동거할 수 있는 권리를 판매한 것입니다. 그래서 레아가 야곱과 전적으로 함께 지내고 두 명의 아들과 딸을 하나 더 얻게 된다는 것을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합환채로 인해서 전세는 다시 큰언니 레아에게 주도권이 넘어가고 많은 자녀를 얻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반전이 다시 일어납니다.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합환채가 임신에 좋아서 그 효과가 정말 나타나서 라헬이 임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팥죽 한 그릇이 정말 장자의 권리를 가져온 것이 아닌 것처럼 합환채가 임신을 시킨 것은 아닙니다. 장자의 권리도 임신하는 자손의 축복도 모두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타납니다. 생각하신지라. 이 단어인데 영어로는 remembered, 기억하다, 생각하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라헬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라헬을 통한 큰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이 단어는 또 출애굽기에서 중요하게 나타나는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후손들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또 출애굽기에서 전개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축복도 구원도 그리고 자손의 축복도 전적으로 주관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아무리 축복을 구하고 인간의 교활함으로 팥죽과 합환채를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려고 노력했지만 그것으로는 그 축복을 이룰 수 없고 그 축복을 성취하는 분은 전적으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지? 내가 팥죽으로 하나님의 복을 살 수 있겠지? 아니면 내가 합환채로 하나님의 자손의 축복을 얻을 수 있겠지? 이러한 신앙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벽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 새벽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일예배, 십일조, 선교헌금, 건축헌금, 감사 헌금 등 각종 헌금이나 예배로 하나님의 축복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사랑하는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경은 팥죽으로, 합환채로 하나님의 축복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언약 관계 안에서 이렇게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셨고 믿음의 자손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겠다, 이러한 약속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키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일괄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 모든 민족들에게 복을 주실 이 하나님과 만나고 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없이, 이제 하나님 없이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 축복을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마저 팥죽을 만드는 방법과 합환채를 채집하는 방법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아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 즉 사랑하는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축복이 따라오는 것이다. 축복은 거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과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라헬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라헬의 소원을 들으시고 라헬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셔서 라헬을 임신하게끔 다시 허락해 주시고 또 요셉이라는 아들을 주십니다. 요셉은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바꾸는 그러한 인물로 사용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을 임신하지 못하게 하셔서 왜 일부러 이렇게 괴롭게 하셨는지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라헬도 요셉을 통하여 열두 지파와 이집트와 그 주변의 나라까지 칠 년의 기근을 극복할 수 있도록 엄청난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계획은 언니 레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족 유다가 나올 수 있도록 함께 축복해 주셨습니다. 지나고 보면 억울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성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는지 라헬도 축복하시고 레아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정말 억울하고 하나님께서 왜 내 앞길을 막으시는지 원망스럽고 힘겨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시기도 있습니다. 라헬이 이유 없이 임신하지 못한 것도, 레아가 이유 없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도 그들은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레아는 남편의 사랑은 적었지만 많은 자손의 축복을 얻었고 다윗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유다가 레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또 라헬도 하나님의 은혜로 요셉을 낳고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고 이스라엘과 이집트를 포함한 중동 지역을 살리는 인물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즉 사랑하는 인격적인 관계만 유지된다면 어떤 시련도 어떤 어려움도 모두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팥죽도 팔고 합환채도 팔고 싶은 그런 심정이지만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remembered, 기억하실 것이고 우리의 소원을 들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과 라헬과 또 레아까지도 챙겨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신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만나십시오. 한 번도 그 언약을 잊으신 적이 없는 신실하신 하나님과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기는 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한 성경 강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추천해 주십시오. 저도 계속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함께 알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